안녕하세요. 알스 배실장입니다. 이번엔 유럽의 보석 비엔나로 넘어왔습니다. 비엔나는 항상 세계에서 살기 좋은 도시 상위권에 랭크되어 있고 일 위도 자주 차지하는 도시입니다. 그래서 정말 그렇게 살기 좋은지 제가 한번 살아보고 이 인 부부 기준 한 달 동안 얼마를 사용했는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비엔나는 인천에서도 꽤 많은 직항이 있으니 이동이 어렵진 않습니다. 우선 공항에 도착하면 시내로 들어와야 하는데요. 일단 한 달 교통권을 구매해야 합니다. 웨비비라는 어플을 깔고 구매하면 되는데요. 한 달 무제한 오십일 유로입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그 교통권은 비엔나 시내 코어 존만 커버되니까 공항에서 시내 들어오는 구간은 사 유로 넘는 열차 티켓을 따로 구매해야 합니다. 그런데 왜 한 달 교통권을 먼저 구매하라고 했는가? 여기 보시면 디스카운트 적용된 것이 보이시나요? 그러니까 코어 존 티켓이 따로 있는 사람들은 공항에서 시내 구간을 이 점 이 유로 반값에 할인해서 탈 수 있는 겁니다. 유럽에선 지하철, 버스, 트램 등등 다양한 교통수단을 타게 되는데요. 비엔나도 마찬가지입니다. 각 이동수단의 차량 관리도 잘 되어 있고 역들도 매우 쾌적해서 이용하는 데에 불편은 없을 겁니다. 동남아와 달리 여기서는 택시를 절대 탈 수 없으므로 한 달 동안 사용한 일 인당 교통비는 오십오 점 사 유로가 끝! 원래 저희는 에어비앤비를 주로 이용하지만 독일과 오스트리아, 그러니까 한국인들이 많이 거주하는 나라에서는 예외입니다. 독어권에서는 한국인 커뮤니티가 잘 발달해 있고 본인들이 잠시 한국에 갔을 때 한두 달씩 방을 빌려주는 문화가 있습니다. 그것을 Zwischen 문화라고 하는데 영어로 between이란 뜻입니다. 특히 독어권 나라들은 에어비앤비가 엄청나게 비싸지만 이렇게 한인 커뮤니티에서 숙소를 구하면 거의 반값에 지낼 수 있지요. 참고로 오스트리아엔 쿠쿠크란 한인 커뮤니티가 있고 그곳에서 한인들이 방을 빌려준다는 글들이 많으니까 확인해보시고 조건에 맞는 방을 찾아 연락해보세요. 저희는 하루 이십칠 유로로 계산해서 열 평 넘는 스튜디오를 총 두 달을 빌렸는데요. 한 달 전기세, 수도세 포함해서 총 팔백십 유로 지불했습니다. 이렇게 구한 숙소는 사적인 공간이니까 영상은 찍지 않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려요. 이 년 전에도 비엔나에서 한 달 살기를 했었는데요. 당시 장바구니 물가는 확실히 우리나라보다 저렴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유로가 천육백 원을 훨씬 넘긴 지금은 체감상 우리나라와 비슷한 수준이 되었습니다. 달걀 열다섯 개들이 삼 점 삼 유로니까 오천 원이 넘고 꽤 비싸네요. 하지만 우유는 일 리터 일 유로 정도니까 이 정도면 good. 제가 기억하는 오스트리아는 돼지고기 품질이 아주 좋았는데요. 올해 먹은 고기들은 예전보다 질이 좀 떨어진 것 같아요. 가격도 국내산, 그러니까 오스트리아 생고기가 백 그램당 일 점 이 유로 정도니까 예전에 비하면 환율 이슈 때문에 그렇게 싼 편도 아닌 것 같네요. 유럽에 나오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채소, 과일은 혜자스럽습니다. 아보카도 하나에 일 유로 짱!
비엔나의 임금이 서울보다 일 점 오 배는 높으니까 이 사람들 입장에선 저렴하겠지만 원화 가치가 똥값돼서 그런지 그 장점이 체감되진 않습니다. 그래서 식재료에 대한 총평은 예전보다 부담이 많아졌다 정도로 얘기하겠습니다. 저희가 애용하던 마트는 빌라, 스파르, 호퍼가 있습니다. 특히 빌라는 숙소 건물 일 층에 바로 입점해 있어서 제일 많이 이용했습니다. 빌라나 스파르는 체감상 거의 비슷한 상품 수준과 물가였고요. 확실히 제일 저렴한 마트는 호퍼입니다. 아무래도 저가 정책으로 유명한 알디의 자회사다 보니 상품들도 비슷한 느낌입니다. 어차피 이 마트는 피비 상품을 앞세운 저가 전략 마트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아는 국제 브랜드 제품의 종류가 적고 자체 브랜드 퀄리티는 그냥 so so로 만들어서 싸게 파는 느낌. 유럽에서는 자국 마트 말고도 아시안 마트 언급을 안 할 수 없습니다. 여행할 때야 외국의 신기한 음식들이 맛있지만 장기 체류하면 한국인은 매운 거 먹어줘야 하거든요. 그럴 때 찾는 곳이 한인 마트이지만 독일만큼 많진 않습니다. 하지만 중국인들이 운영하는 아시안 마트들이 많은데 물건도 꽤나 다양하고 생각보다 비싸지 않습니다. 단점은 일정 금액 이상만 카드 결제 가능하다는 정도. 여기에도 몇 개 한인마트들이 있는데요. 체감상 너무 비싸다랄까요? 아무래도 중국인들보다 적은 수요일 테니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유통비와 인건비도 사악할 테니까요. 하지만 가끔 세일 때리면 착한 가격에 식재료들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운 한식을 해먹을 수 있으니 그것으로도 만족. 아참, 소주는 가격 동결이네요. 감사합니다. 독일 여행할 때 무조건 들리게 되는 디엠, 오스트리아에도 물론 있습니다. 여기 은근히 좋은 식재료들을 저렴하게 팔아서요. 식비 파트에 추가하려고 합니다. 특히 두유, 단백질 파우더, 그리고 세면용품 같은 경우엔 이 디엠에서 파는 제품들이 가장 다양하고 좋습니다. 물론 선물용으로도 많이 사는 발포 영양제도 빼놓을 수 없지요. 아시다시피 비엔나는 카페 문화가 아주 유명합니다. 역사적으로 유서 깊은 카페가 매우 많아서 반드시 방문해 봐야 될 곳들도 꽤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카페 비용은 좀 많이 지출한 편입니다. 그런데 유명한 카페라고 솔직히 커피가 다 맛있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비엔나 방문하면서 정말 많이 갔던 카페 하벨카는 반드시 가보시기 바랍니다. 카페 문화에 별로 관심 없는 분들도 꼭 방문해서 커피 드셔보시길 간절히 부탁드리는 바, 진짜 커피가 너무 맛있어서 주기적으로 가서 마셔줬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까다로운 바리스타, 바로 우리 장모님도 유일하게 엄지척한 카페 하벨카. 기념품 샵에 가서 잔도 사왔지롱. 여튼 무조건 방문 추천. 비엔나 유명 살구 케이크 자허 토르테 판매하는 카페는 많습니다. 그래도 오리지널인 카페 자허에서 한 번쯤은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데멜과 오리지널 논쟁이 있다고 하던데 그게 게임이 안 되던데요. 솔직히 자허 거가 훨씬 맛있어요. 아니 근데 이 조각 케이크 하나가 십 유로 넘는 건 좀 너무하는 것 같은데 한 입 먹어보고 고개가 끄덕여지기도 하고 돈 아깝다 생각 마시고 꼭 드셔보세요.
비엔나 음식하면 뭐가 제일 먼저 떠오르시나요? 줄줄이 비엔나 소시지? 사실 그런 건 여기 없습니다. 하지만 비엔나의 포크 커틀릿, 돈가스, 비너 슈니첼은 인정해줘야 합니다. 비너 슈니첼 맛집 중 전세계 여행자들이 가장 많이 간다는 피글뮬러가 제일 유명한데요. 꼭 가서 드셔보세요. 진짜 존나 맛있어요. 비엔나 갈 때마다 항상 갔었고 예전에 따로 영상도 찍었었군요. 솔직히 가성비 좋은 가정식 식당에서 파는 슈니첼도 훌륭합니다. 그것 대비 피글뮬러 슈니첼이 확실히 비싸긴 한데 그래도 꼭 한번 드시고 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평일 오후 세, 네 시에 가면 웨이팅 없이도 입장 가능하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 홈페이지에서 예약하고 가세요. 비엔나에 가면 반드시 와인도 마셔줘야 합니다. 하지만 허세 가득한 레스토랑에서 주문해봤자 쓸데없이 더럽게 비싸기만 합니다. 그런데 가지 마시고 시 중심에서 북쪽에 위치한 와이너리만 가도 거기서 직접 생산한 와인을 저렴한 가격에 맛볼 수 있습니다. 보통 그런 와이너리들을 호이리거라고 하고요. 와이너리라고 어디 시골에 가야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시내에 있는 겁니다. 비엔나시가 그렇게 큰 게 아니어서 대중교통으로 삼, 사십 분만 가도 찾아갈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구입한 코어존 교통권으로 모두 커버 가능. 그리고 비엔나 립 맛집으로 유명한 곳 많이 가시던데 립은 전세계에 맛있는 곳 널렸습니다. 그게 뭐 비엔나만의 그렇게 특별한 건 아니에요. 이 유명한 집 말고도 다른 곳에서 먹어도 대부분 평타 이상. 하지만 비엔나에 오셨으면 피글뮬러랑 호이리거는 꼭 드셔보시길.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오 년 가을 이 인 부부 기준 비엔나에서 사용한 한 달 총 생활비는 거짓말처럼 딱 이천 유로입니다. 이번엔 원화 말고 간단히 유로로만 말씀드릴게요. 사실 환율이 너무 불리해지면서 거의 천칠백 원을 찍었었거든요. 아니 무슨 영국 파운드도 아니고 예전 같았으면 이백만 원 후반대니까 이 정도면 유럽 직원 잘 놀았다 할 텐데 삼백만 원이 훌쩍 넘으니까 솔직히 좀 쫄리긴 하네요. 우리가 뭐 흥청망청 쓴 것도 아닌데 말이죠. 어쨌든 날씨도 매우 추워지고 있어서 일단은 따뜻하고 물가 싼 곳으로 도피해야겠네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럼 환율이 진정되면 다시 만나요, 유럽.